안녕하십니까, 해탈입니다. 오늘은 HEIC 확장자를 가진 파일들을 PC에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열려지지가 않아서 그거를 이제 JPG나 뭐 BMP, PNG로 변환하는 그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IC는 아이폰에서 만든 이제 그러니까 애플에서 만든 아이폰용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제 그 파일 사이즈를 굉장히 압축을 잘 해가지고 JPG보다도 더 압축 효율이 좋은 걸로 일단은 사이즈상으로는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HEIC에서 이제 HEIC로 아이폰에서 이렇게 사진 찍은 거를 저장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폰 사용자가 많아지면서 HEIC 확장자를 쓰는 이제 파일들이 많이 이제 넘쳐나는 상황이 됐고, 그거를 이제 변환해 주는 거를 이제 핑계로 이제 온라인 사이트에서 HEIC를 JPG나 다른 걸로 바꿔줄게, 올려봐, 이제 이렇게 하면서 사용자로부터 이제 정보를 이제 획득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무료 프로그램을 빙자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게 있다 보니 이거를 그냥 하나 만드는 게 좋겠다 해서 또 이제 시켰습니다. 그래서 ChatGPT한테 야, HEIC에서 JPG나 BMP, PNG로 바꾸는 거를 만들어라 라고 이제 요청을 했죠. 그렇게 해서 가볍게 그냥 간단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이제 조금 설명이 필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제 모듈 중에 이제 Pillow가 반드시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PyHEIF 또는 pillow_HEIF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PyHEIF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제 Visual C++ Build Tool이나 라이브러리 HEIF도 설치해야 되고 사전 작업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try를 했는데 제대로 설치가 안 되는 것처럼 일단은 결론이 나서 결국은 Pillow HEIF를 이제 설치를 했고, 그거에 따라서 이 프로그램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혹시라도 나는 PyHEIF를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선 라이브러리 HEIF를 먼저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git clone 하셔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라이브러리 HEIF가 설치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Visual C++ Build Tool도 여기 링크를 클릭하셔가지고 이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근데 이제 Pillow HEIF를 설치할 거기 때문에 요 이제 pip install pillow underbar HEIF, 그러니까 모듈명 자체는 모듈명 자체는 pillow h underbar HEIF인데 PIP로 설치를 할 때는 pillow 하이픈 HEIF예요. 그래서 약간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해본 바로는 underbar로 하나, 하이픈으로 하나 둘 다 설치가 되는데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사용하는 양식, 결과는 결과적으로 이제 HEIF가 그 저장이 돼 있는 폴더를 선택을 해주고, 이걸 이제 폴더를 눌러서 이렇게 선택을 해도 되고요. 그냥 직접 써도 됩니다. 그렇게 해주고 이제 어떤 파일로 변환할래? 이거를 이제 JPG나 JPEG, BMP, PNG 중에서 선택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고 변환 시작을 누르면 동작을 하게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한번 보시면 그렇게 뭐 길지 않고요. 이렇게 대략 이 정도 선입니다. 그래서 우선 뭐 필요한 모듈들을 import하고 그 다음에 이제 HEIC에서 포맷을 어떤 포맷으로 할 거냐 그걸 이제 결정을 해주고, 그리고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일단 여기서는 그 JPG라고 돼 있으면 그냥 아웃풋은 JPEG으로 하겠다라고 이제 그거 하나만 좀 더 추가됐고요. 원칙적으로 그냥 HEIC에서 포맷을 선택을 해서 들어오면 해당 경로에서 원하는 포맷으로 이제 출력을 바꿔라. 물론 여기서 이제 그 파일 형식을 이제 소문자로 들어왔을 때 대문자로 바꿔주는 것만 들어오고 곧바로 image save를 호출을 해주는 겁니다. Select folder는 이 폴더 선택을 눌렀을 때 이제 실행이 되는 건데, file dialog를 띄워서 어떤 디렉토리를 선택할 거냐라는 거를 물어봐서 그 결과를 받아오는 거고요. 만약에 결과가 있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에 넣어주는 거죠. 폴더 경로를. 그 다음에 convert image 변환 시작을 누르면 이 폴더 경로를 받아오고, 폴더 path에서 폴더 경로를 받아오고, 아웃풋 포맷이 뭐냐. 그래서 JPEG인지 뭔지 뭐 이거를 format var를 이거를 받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폴더 path가 없으면 폴더 경로를 선택하라고 오류를 띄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폴더가 없는 폴더라면 유효한 폴더 경로를 입력하라고 띄우고, 그 다음에 파일 형태가 JPG, JPEG, BMP, PNG가 아니면 유효한 출력 형식을 선택해라 라고 이제 하는 거죠. 근데 이거에 들어올 일은 없겠죠, 일반적으로는. 그 다음에 HEIC files에서 이제 그 현재 폴더 path 안에서 그 리스트에서 파일을 하나씩 가져와서 만약에 HEIC가 HEIC로 끝난 게 끝났으면 파일이 그거를 HEIC files의 리스트에 넣는 거죠. 그리고 이제 총 개수가 몇 개인지 넣고요. 그래서 total file에는 총 개수가 만약에 0이면 변환할 파일이 없다라고 이제 오류를 띄워주고요. 그 다음에 total files의 이제 최대 maximum 값을 progress bar로 이제 저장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진행률을 여기 진행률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그래서 HEIC 파일에서 하나씩 순차적으로 읽어서 HEIC path가 이제 원래 기존에 폴더 path 여기 받아온 거랑 합쳐가지고 HEIC path를 정상적으로 제대로 받아오고요. output path는 동일한 HEIC path인데 단지 이제 확장자만 내가 원하는 아웃풋 포맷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file name에서 extension을 분리하고 파일 이름 부분에다가 뒤에 이제 output path만 포맷만 우리가 원하는 확장자 형태로 바꿔주는, 그렇게 해서 output path를 결정을 해주고 HEIC2 포맷을 부르면 실제로는 이게 image save를 불러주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포맷을 부르면 실행이 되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progress bar에다가 소위 결과를 이 인덱스에다가 하나 일씩을 더해 가지고 현재 progress bar에 어떻게 나타낼지를 value를 이제 바꿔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idle task, root update idle task를 호출해 줬는데 이 부분은 아, 이건 호출한 이유가 있을 텐데 이 부분은 제가 미처 못 봤네요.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완료가 다 되면 변환 완료로 이렇게 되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는 메시지 박스에 이제 최종적으로 모두 변환이 완료됐다라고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UI 구성은 <clears throat> tk 모듈을 써서 우선 변환기라고 이름을 했고요. 그 다음에 폴더 경로, 폴더 선택, 폴더 선택, 그 다음에 출력 형식 해서 기본값을 이제 옵션 메뉴 형태로 해서 JPG, JPEG, BMP, PNG 그렇게 하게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변환 시작을 누르면 convert image가 실행이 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progress bar는 이제 이런 식으로 밑에 달아주고요. 그리고는 돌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저희가 샘플로 한번 해볼게요. 폴더 선택을 해서 D 드라이브 XXX를 한번 제가 임의로 폴더 선택하고요. JPG로 하고 변환 시작 누르면 HEIC가 JPG로 변환되었습니다 라고 딱 뜨죠. 그래서 이게 폴더 경로가 여기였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 이 원본은 이제 HEIC였고요. 이게 이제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샘플 HEIC 파일입니다. 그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JPG로 바뀌어서 이걸 선택을 하면 한번 지워볼게요. JPG, JPIC를 지웠고 그 다음에 이거를 JPEG가 아니라 BMP로 바꿔보겠습니다. 변환 시작 하면 변환이 됐고 BMP로 변환이 된 겁니다. 역시 네, 이렇게 변환이 됐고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JPEG으로 변환 시작. 변환됐고 역시 또 JPEG이 생겼죠. 그 다음에 PNG로 변환 시작. 역시 변환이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면 결과적으로 얘를 자세히 한번 보면 이 파일 형식에 따라서 얘가 사이즈가 지금 보면 BMP가 4메가, 그 다음에 HEIC가 287, JPEG이 365K, PNG가 2.7메가. 결국은 HEIC가 제일 파일 사이즈가 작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마도 애플에서는 HEIC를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이제 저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실행 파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이제 이렇게 써놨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PyInstaller에 다시 W 다시 F에 다시 다시 ICO 그리고 이제 ICO 파일의 이름. 그래서 저는 이제 HEIC의 .ico로 적기 때문에 이렇게 넣고 내가 만든 파일 HEIC2 JPG underbar v0.8.exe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저장을 실행을 해주시면 최종적으로 요 exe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이콘이 내가 원하는 아이콘까지 같이 들어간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한번 이게 파일이 200메가가 되다 보니까 왜 이렇게 커지는지는 제가 모듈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그래서 일단 좀 파일 사이즈가 큰 게 있는데 일단은 어찌됐건 무료로 HEIC에서 포맷 JPG나 PNG, BMP로 바꿀 수 있는 변환기를 스스로 만들 수 있다는 거에 이렇게 감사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서 올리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